제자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비옵나니, 그렇게 기도를 하시면서 아버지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거죠. 하나가 되게 해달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 주님의 제자들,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십일 절 말씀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도 제자들을, 그들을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가 되는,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지금 계속 아주 강력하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른 어떤 기도보다도 뭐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당연한 것이고 완전한 주님의 기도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다 성취되지만, 특별하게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시대의 모토입니다. 어떤 공동체도 이 하나됨에서 실패하면 존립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심지어 북한조차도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강력한 표어죠. 이 지구상에서 이 하나됨을 가장 강조하는 그런 나라일 것입니다. 하나됨을 강조하지 않고 하나되지 않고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떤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가정부터 시작해서 개인도 하나가 되지 아니하고 분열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아주 심각해집니다. 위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기 자신하고도 마음이 맞지 않는, 자기 자신과 분리된, 우리는 그것을 질병이라고 그렇게 진단합니다. 자기 자신과 분리되는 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죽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자신도 하나 되고, 또 지금 이 기후의 역습 정도가 아닙니다. 이 기후가, 이 자연 환경이 이대로 가면 지구는 멸망한다. 그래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하고 그 다음에 탄소를 저감량하고 딱 제로로 맞춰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난다. 이 도 올라가면 지구는 망하는 거다. 사람이 체온 일 도 올라갈 때마다 혼미해지고 이 도 올라가면 죽는 건데요. 심장과 뇌에 영향을 미쳐서 생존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과도 하나가 되고 혼연일체가 되고 하나가 되고, 아끼고 보존하지 않으면 자연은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경고들을, 그 위험 신호들을 진작부터 알았습니다, 세계는. 그래서 그렇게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웃과의 하나됨, 가정 안에서 자녀들이, 부모가 또 부부가 하나 되는 것, 이것은 말을 강조하지 않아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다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그게 쉬운 일입니까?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으니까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됨의 원형, 하나됨의 본질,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자, 하나됨의 이 원칙이 있다는 거죠. 하나됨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두 사람을 붙여놓고 너희는 하나다, 너희는 하나다 이렇게 자꾸 암시를 주어가지고 주문을 외워서 되는 게 아니다라고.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억지로 꿰맞춰서 유사성을 추구하고 똑같아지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막 하나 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머리 스타일도 똑같게 하고 옷도 똑같이 하고 음식도 똑같이 먹고, 군대가 그렇게 하거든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게 하고. 왜요? 자기들끼리도 하나 못 되면서 다 어떻게 적을 무찌를 수가 있겠느냐 해서 하나 되기, 강제로 강제로 하나 되기, 강제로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렇죠. 하나 될 수 없습니다. 하나 되지 못합니다. 절대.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게 진정한 하나됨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아지는 것이 하나됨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똘똘 뭉쳐가지고 조직을 강화하기 위해서 수단으로서의 하나됨이냐? 그런 하나됨은 끊임없이 다른 것을 쳐내려고 하고 다른 것들을 배제하려고 하고 다른 것들을 배타하려고 하게 됩니다. 분리 장벽을 세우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 아니면 안 된다. 다른 민족은 들어와서 안 된다 하고 높이 담장을 쌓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하나됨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참 온전한 사랑이고 온전한 사랑이고 온전한 관계입니다. 순전한 관계입니다. 완전한 관계입니다. 영원한 관계이고, 그리고 그 항상성이 변함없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주는 그런 관계가 우리 주님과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관계이지요. 우리는 이름을 따로 부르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자꾸 우리를 혼란시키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육신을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은 부, 서로 부속품처럼 부품처럼 그런 관계가 아닌 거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 우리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 세 분 하나님의 우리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 하나, 우리 하나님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말이고, 바벨탑을 쌓는 인간들을 보고, 보러 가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하는 말씀을 쓰셨습니다. 그 우리는 하나님, 세 분 하나님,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건데, 또 이 문맥 안에서 보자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하는 말은 제자들하고 지금 예수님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기도하시는 거니까, 그 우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그룹들, 예수님의 백성들, 다시 말하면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 되어 교회 안에 있게, 하나 되어 교회 안에 있게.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 주님과 하나 된 것이고, 하나님과 하나 되신 것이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는 것이고, 주의 백성들이 하나 된 것이라. 교회는 그래서 세상에, 세상이 말하는 그런 어떤 공동체가 아닙니다. 어떤 모임이 아니라니까요. 어떤 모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한 몸 하나됨, 그리스도의 몸이라고까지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한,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라고 하는 말은 그런 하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하는 그런 말이고, 그렇게 우리 안에 있게 해서 원하시는 목적이 뭐냐는 거죠. 그렇게 하나, 우리를 한 몸으로 하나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교회는 사람이 세우는 그런 집단이 아닙니다. 억지로 강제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악한 세상에 교회 하나 딱 세우면 이 세상이 정화되는 것을 알기에 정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요 지역에다가 교회를 세워라 해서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기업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몇천억을 들여가지고 건물 세우고, 그리고 사람 뽑아가지고 딱 신체 검사하고, 그리고 성향이 맞는 그런 사람들 성향 분석해가지고 혈액 분석해가지고 딱 맞는 사람들로만, 완전하게 처음부터 하나 될 수 있는 사람들로만 그렇게 구성해가지고 지원하고, 교회 올 때마다 천만 원씩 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강제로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왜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교회가 아닌 것이지 않습니까? 다들 힘들어합니다. 지금 상가에 들어가 있는 뭐 겨우 지금 한 이삼십 명 모였었는데 그것도 못 모이게 하니까 교회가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그래서 뭐 큰 교회에서 월세 한 달에 이 삼십만 원씩 삼 개월치 구, 삼 개월치 구십만 원, 그래서 몇십, 열, 몇십 개 교회 그렇게 지원하는 그런 것을 노회 안에서도 하고 있고 총회 차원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다른 어떤 때보다도 교회가 가장 힘든 때인데, 이럴 때 그 작은 작은 교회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렵고 저절로 뭐 소멸될 것 같고 다들 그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거든. 주님의 교회거든. 그래서 주님께서 세워가십니다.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됨이 인위적인 조작이 아니고 뭐 저절로 되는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 된 교회, 그게 진짜 교회인 것이죠. 만 명 모이는 교회만 아주 넉넉하게 뭐 헌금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줄어도 전혀 개의치 않, 껌뻑하지 아니하고 그냥 갈 수 있는, 조금 어떤 부분에서만 좀 조정하면 경제적인 면에서는, 재정적인 능력에서는 하나도 부족함이 없어서 그냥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관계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우리 안에 그들도 있어서 목적이 그렇죠. 완전한 사랑과 협력으로, 완전한 사랑과 협력으로 그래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후반부에 보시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되고, 세상이 교회가 하나 된 것을 인하여서 세상이 믿게 된다는 거예요. 뭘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죄가 하나님의 아들도 죽어야지, 아들을 죽여야지만 해결될 수 있는 치명적인 그런 인간의 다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하고도 그거 하나 해결 안 되면 해결되지 않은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믿게, 깨닫게, 그래서 구원받게 하시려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심지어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내게 주신 영광, 우리 주님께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 영광 중에 영광, 온전한 영광, 태초부터 창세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누리셨던 영광, 그 영광, 본질적인 영광, 완벽한 영광, 최고의 영광을 누구에게 줬다고요? 믿는 백성들에게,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까지 하나가 되게 하셨다. 다시 말하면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 기도 한번 요한복음 십칠 장에 딱 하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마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당신이 누리셨던 그 영광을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까지 하나가 되게 하신다.
얼마 이게 그러니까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자녀, 부모가 이 세상에서 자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그게 가장 귀한 선물인 거죠. 자기를, 자기가 누린 영광을 다 주면서, 심지어 영광 중에 영광은 자기 생명 아닙니까? 우리 주님의 생명이 이 세상에 가장 귀한 선물이고 가장 완벽한 선물 아닙니까? 그것을 주시면서까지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 자기 목숨을 주시면서까지, 자기 영광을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게 하셨다. 자기 육체로 하나 되게 하셨다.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우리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 육체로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 왜냐? 이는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 된 것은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 세상으로 알고 믿게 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주신 축복 중에 축복이지만, 우리에게 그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은 우리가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 담대하게 성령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보다 더 귀한 하나됨의 축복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몸은 떨어져 있습니다. 몸은 다 각자입니다. 이 미터 이상 가까이 가지 맙시다. 이게 원칙입니다. 몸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과 영은 더욱더 가까이 가갑니다. 더욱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래서 그 이 놀라운 우리 주님의 창조의 원래의 목적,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 세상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주의 백성들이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이 하나됨의 축복이 영원히 우리 세계, 우리 이, 이 지구상에서 가장 온전한 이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오늘 또 확인되고 오늘 또 그것을 누리는 그 생명의 관계가, 그 하나됨의 관계가 본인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가족에게도, 공동체에게도, 교회에게도 물같이 흐르는, 강같이 흐르는 귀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